안녕하세요. 이주희 집사입니다. 2019년 아들 환희가 초등학교 2학년 무렵 아이가 거친 말을 하고 행동에서 난폭함이 점점 늘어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부모로서 아이를 어떻게 양육해야 할지 몰라 마음이 어려울 때에 때마침 우리 교회에 광고가 들렸습니다. 대안학교 입학 설명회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대안학교가 어떤 곳인지 궁금하여 설명회를 참석하고 듣고는 우리 아이가 이상 행동을 보였던 것이 당연한 일이었다는 것을 깨닫고 악한 시대에 세상에 떠내려가는 아들에게 부모로서 최선을 다하는 길은 대안학교가 답이라는 감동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남편에게 이야기하며 우리 환희도 대안학교에 보내자. 근데 돈이 든대. 한 달에 50만 원이야. 웬만하면 제 이야기에 노한 적이 없는 남편. 그런데 남편이 초등학교 잘 다닌 아이를 사교육비를 내고 다녀야 한다는 것에 반대하였습니다. 그 주일에 참석하지 못한 직장인들을 위해 다시 입학 설명을 해주셔서 남편이 직접 참석하여 상세하게 설명을 듣고 남편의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저희 가정은 형편이 좋지 않지만 아이의 변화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2학년 2학기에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으로 좋은 나무 스쿨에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일반 학교를 보내면 학습에 관한 학습 학원부터 시작해서 운동학원, 음악학원, 영어학원까지 다양한 학원을 몇 군데나 보내야 하고 돈으로 따져보면 아마도 대안학교 등록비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갈 것입니다. 몇 년 전 담임 목사님께서 강단에서 11조에 대한 말씀을 선포해 주셨을 때 그 말씀이 저에게 큰 감동이 되었습니다. 빠듯한 생활에 남편에게 11조 이야기를 하기가 쉽지 않았던 터라 기도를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남편에게 11조를 하면 좋겠다는 말을 했는데 정말 놀랍게도 남편이 쉽게 11조를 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우리 가정의 수입은 줄어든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저희 마음에는 오히려 여유가 생겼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모든 필요하심을 다 채워주고 계십니다.
아멘.
어느 날 세월이 흘러 환희는 중2가 되었고 둘째 빛나는 초등학교 1학년부터 다니기 시작해 올해 4학년이 되었습니다. 7년이 흐른 지금도 저희 부부의 선택에 후회가 없습니다. 아니, 정말 가장 탁월한 선택이었다. 우리 교회에 너무 감사하다라는 고백만 나옵니다.
아멘.
전에는 아이의 바르지 못한 행동을 보면 어긋나갈까 전전긍긍했던 모습이었다면 이제는 좋은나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양육해 주시기에 좋은나무 스쿨에 보낸 것에 대해 100%, 200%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멘.
재미있는 일은 아이가 잘못하는 행동을 보일 때 협박 아닌 협박으로 "환희야, 너 그렇게 하면 좋은나무 스쿨 말고 일반 학교 보낸다." 이 말을 하면 즉각 변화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작년 2024년에는 남편을 도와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고자 피부 미용에 도전을 했는데 아슬아슬하게 부족한 점수로 몇 번을 떨어졌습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으로 시험을 보면서 이번에도 떨어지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셔서 막으시는 것으로 여기자 하며 시험을 봤는데 똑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니 만약 시험에 붙어도 문제인 것이 피부 미용은 늦은 시간까지 하는 일이기에 신앙을 지키기 어렵고 자녀들을 돌보기 어려울 것 같아 쉽게 단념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직장을 알아보던 중 자격증이 없어도 일을 할 수 있고 저녁에는 일찍 끝나는 좋은 일자리에 이력서를 내고 면접을 봤는데 바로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하셨습니다.
아멘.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도전할 만큼 적성에 딱 맞는 일을 할 수 있다니 하나님은 한치의 오차도 없으시다는 것을 이번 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멘.
이제 남편을 도와 가사에 보탬이 될 수 있어 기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아멘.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가장 선하고 안전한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아멘.
이번 일로 얻게 된 교훈이 있다면 하나님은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마음을 정한 사람을 절대로 버려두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부부가 한 마음이 되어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하는데 부족함이 없을 수 있도록 때를 따라 도우시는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 가정의 주인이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